눈도 좀 건조하고 이래서 두 성분은 기능이 완전히 다르기 때문에 병용 섭취도 가능한 제품입니다. 인공눈물 사용 횟수 감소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. 더 이상 눈 건조로 걱정하지 마세요. 이 아이리프가 해결해 드립니다. 이 제품의 경우 이 주요 성분인 감잎주정 추출물이 들어있어서 이 눈건조 및 안압 개선에 도움을 줄 수 있는 인체 적용 시험 결과를 가지고 있는 제품입니다. 그래서 저는 뭐 주변에도 나눠주고 저도 꾸준히 챙겨 먹고 있습니다. 루테인 자체는 이 황반색소 밀도 유지에 도움을 줄 수 있는 거고, 눈 건조라든지 아니면 눈 피로 이런 쪽으로는 좀 쓸 수 없어서 저는 얘를 좀 따로 챙겨 먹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 감잎주정 추출물은 이 눈물막 유지 시간도 증가시켜주고 눈물막 이 생성을 좀 증가시켜주는 등 이 눈건조 개선에 효과가 입증된 유일한 개별 인정형 원료입니다. 시험 결과를 보면 4주부터 조금 유의미한 개선 효과가 있고, 이 기능성을 받은 거는 12주 섭취했을 때 개선 효과가 있다라고 기능성을 받은 제품입니다.